아니 근데 진짜 이 덱은 전설 한 장보다 싸네? 가격이, 그죠? 전설 하나가 천육백 가루인데 이 덱은 천육백 가루가 안 돼. 이게 말이 돼? 말이 안 되네 그냥.
이백 불가사리 맞고 어떻게든 복구하려고 초라한 필드 올인하고 폐영장인 내 모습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남.
여러분들 근데 이거 거지덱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는 무과금 유저도 인정하는 거지덱이라 가지고 어쩔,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는 그 말 그대로 덱으로서 최소한으로 굴러가기 위한 그 정도 기능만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이 잘 안 돼. 진짜 덱으로 굴러가기 위한 최소 조건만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
무슨 일이 있어도 난 앞으로 나아갈 걸세.
어쩔 수가 없어요, 이건.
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.
아, 이 덱은 실제로 괜찮아, 성능이. 그러니까 뭐 일 티어까지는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근데 괜찮아요. 할만해요, 충분히. 도법드만 나와서 재미없는데 다음 주에 벨페 할까요? 어림도 없지. 바로 전장 이 점 영 출시. 정규는 모르겠네요, 언제 할지.
어떻게 덱 이름이 무과금도 인정한 천오백오십 가루에 칠 턴 안에 끝나는 거지 덱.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.
조용히 하세요. 아니 근데 보통 이 주마다 패치 한번 하는 거 아니야? 하스스톤? 그러니까 정규 패치는 원래 이 주인데.
정직하게 시코로 정트로로 오방어도 쌓아주는 개호왕 궁극의 역병인 그리우명 예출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반갑네요. 이런 하스스톤 관련 채팅 너무 좋다. 하스 관련 채팅 너무 좋습니다.
저번 주 시작한 뉴비인데 램프드루 재밌네요. 크라니쉬 화이팅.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다 괜찮을 거예요.
이제 말짱해요.
해전은 보, 해전은 보물이야.
아, 진짜 이거는 할만해요, 이 덱은. 무과금에 추천드립니다.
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다!
혈통이 진짜 문제긴 해. 지금 혈통이 문제긴 한데 아뮬렛이니까 상대 혈통 쓰는 덱은 아니네, 그죠? 다 털어야겠죠 지금은 이거.
어쩌면 좋을까?
이건 단정해요.
근데 눈보라는 빅스펠인데 눈보라 안 쓰겠지 아마도. 씨 나인 대회 봤냐고요? 저 결과만 아는데 그거 던영이 우승한 거죠? 결과가 그렇게 된 거 아니야? 저 대회를 막 보진 않았는데. 덤플 녹다.
내가 근육과 마법을 가져온다.
어, 없어. 나가.
널
오케이, 좋았다. 주문 없어.
역대 모든 어그로 덱 중에 내 패가 좋으면 이기는 게 아닌 상대가 불가사리가 없으면 이기는 날먹덱.
불가사리가 너무 좋은 거긴 해. 아, 여러분 하스스톤 얘기해서 우리 하스스톤 얘기합시다. 하스스톤 얘기. 자꾸 그 다른 얘기하지 마시고요. 하스스톤 얘기. 이 덱 정말 이 덱 성능 괜찮고 가성비 좋고 게임 빠르게 끝나고 그 다음에 값이 싸요. 추천드립니다 진짜로.
내가 불의 군주를 수호하겠다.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.
마법사는 이 덱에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뭔 소리야? 상성 말하는 거야?
내가 벌써부터 이 덱 유튜브 제목이 궁금한 도락귀면 개추크.
벌써부터 이 덱은 유튜브에 못 올릴 것 같다는 생각 들면 개추. <laughs> 일단 나부터. 일단 나부터. 천이백오 가루밖에 없다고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천이백오 가루밖에 없다고. 어허. <laughs>
해전은 보, 해전은 보물이야.
아니, 새 계정 만들면 진짜 진심 천이백 가루보단 많이 생길 것 같은데. 진짜 새 계정 그냥 만들면은 더, 더 많이 줄 수도 있어요. 아니, 씨. 놀랍네요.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전설 하나 넣고 싶으세요 여기에? 이부스 쓰는 사람들 있던데 이 덱에? 나 이부스까진 모르긴 해. 근데 사실 애매하긴 한데, 아니면은 그거 자연사? 자연사 그것도 좋은데.
무슨 일이죠?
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발분수. 아 너무 안 좋다 그지?
오백 년 만에 갈비님 어그로 덱하는 거 보네요.
아유 서로가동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과연 어떻게 할까?
다 괜찮을 거예요.
어그로 드루이드 하는데 법사 잘 패고 있다가 주문 코스트 바꾸는 도발 낸 이후로 꼬여서 항복했는데 평균인가요?
아 방금 전판에 저처럼 실력으로 피해 가셨어야죠. 저처럼. 에? 저처럼 이제 그 주문 다 털어서 실력으로 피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. 아니 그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이제 실명 언급하고 약간 이렇게 하시면은 조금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뇌절 그만해 주세요 여러분. 네, 그런 거는 약간 좀 선 넘었다라고 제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.
가자.
그러죠.
다 괜찮을 거예요.
여러분들 여기서 더 뇌절치면 데빌 갈비 나오니까 그만하죠. 디귿.
너 말이야. 너, 너 하지 말라고. 너, 너 같은 사람 하지 말라고. 아시겠어요? 이런 씨, 천 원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모동이 없겠죠 아마도? 커피나 더 마셔야지. 삼, 십, 십육. 끝난 것 같은데 아마.
다 괜찮을 거예요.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
좋아요. 아니, 뭐죠? 배달 완료됐다고 떴는데 아, 안 왔어요, 음식이. 허허. 아니, 나 어이가 없네. 문고리에 걸어놓고 가셔가지고. 아니, 문고리에 걸어놓고 가셔서 몰랐네, 내가. 문 열었는데 없어가지고 엥? 이러면서 봤는데 씨. 아니 씨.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니, 나 보면서 어? 이상한데 보통 바닥 같은데 놓거나 이런 게 맞는데 깜짝 놀랐네. 아, 요리사요? 요리사 쓰는 덱들도 많아요. 요리사 덱으로 바꿀까? 요리사 덱으로 바꾸면 좀 비싸지겠죠 아마?
문고리남 크라니쉬.
이거 유튜브 올리려면 좀 더 비싸게 만들어야 돼. 이 덱이 제일 싸긴 한데 내가 보기에 이거는 약간 좀 더 <laughs> 가로를 투자할 필요가 있어요. 왜 이렇게 싸 이거 덱이?
말퓨리온! 그 상대는
아, 요리사 근데 원래 써. 맞아, 요리사 데, 쓰는 덱이 원래 있어요. 원래.
여기는 어딜까요?
우링 어그로드루 이천백 가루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그걸로 갑시다. 우리 이, 이 판하고 우링 어그로드루로 갈게요. 저 커피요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이렇게 생겼어요. 막 크림 들어간 거. 살찌겠네.
해전은 보, 해전은 보물이야.
뭐야 이거는. 너도? 밥이요? 밥은 아까 먹었어요. 한 밥 한 네 시? 이쯤 먹었던 것 같은데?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깊은 무쇠 해전은 보물이야. 해전은 보물이야.
아, 뭐 프레스톨이요. 프레스톨 일리가 없잖아.
가장 작은 씨앗에서부터.
오, 잠깐만.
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.
해전은 보, 해전은 보물이야.
이천백 가루 어그로들 할게요. 다음 판부터. 우링씨 드루이드.
성장, 생명, 친구들까지.
우링은 원래 어그로만 하는 애니까 굉장히 어그로 덱 숙련도 높겠죠?
이제 말짱해요.
아니 근데 왜 체력이 안 다는 것 같지? 체력이 안 다는 것 같아. 왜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?
이쪽이 길인가 봐요.
어? 님들아, 근데 요즘 그 퇴비가 왜 의미가 없는지 아세요? 드로우를 많이 해도요 플랜이 없어요. 그냥 특정 시점 지나면 절대 못 이기거든요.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. 아무리 드로우를 많이 해도 특정 시점 지나면 그런 컨트롤 덱한테 무조건 지기 때문에 의미가 사실 없습니다. 어그로가 구린 거 아니냐고? 맞아요. 그래서 지금 어그로 덱 별로 없어요. 지금 메타에.
밧줄이 또 불타고 있... 이쪽이 길인가 봐요.
뭐야 이거. 뭐 하는 거야 지금. 하, 어떻게 해야 되냐.
이제 말짱해요.
어그로가 많이 안 좋아 이제는. 지금 게임에서. 그러니까 지금 경쟁력이 있는 어그로들은 부분적으로 경쟁력이 있거나 혹은 덱이 너무, 그러니까 카드들이 너무 세거나 이런 거지, 전반적으로는 어그로가 경쟁력이 없어요 지금은 사실.
너희 육체가 타고 죄에서 새 생명이 일어서리라.
뭐야? 엥? 어케 도발이 안, 안 발림? 뭐임? 이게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.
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.
뭐임?
트로그 광산이다. 광산 나가라!
나 이겼음?
나가라!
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, 이거는. 어떻게 이러지? <laughs> 아니, 속공이 안 발렸어도 안 좋겠다. 천보가 안 발렸어도 안 좋겠고, 하필 도발이 없어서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, 이거는. 와, 미쳤네, 이건. 좋았어. 이번 게임은 문제 없었어요, 그죠?